안녕하세요. 금향난농원입니다. 제4회 박병옥 한란전 5부입니다. 5부에서는 보시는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원래 있던 작품은 다 띄었고요. 이 작품 한 점을 걸었는데 유란조 이야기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. 이 작품이야말로 이 전시와 가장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걸어봤습니다. 우선 바탕 재질은 레코스톤, 돌이고요. 돌 위에다가 분채로 그린 그림입니다. 그림의 내용은 공자의 깨달음을 그린 그림입니다. 2500년 전 공자가 30년 동안 여러 나라를 주유했었죠. 그리고는 마지막에 이제 위나라에서 노나라로 돌아가는 어느 산자락에서 난향을 만난 거예요. 공자가 이 난향을 맡으면서 깨달음이 있었다고 그래요. 저 난은 누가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제자리에서 향기를 발하고 있는데 나는 나를 알아달라고 이렇게 많은 세월을 보냈구나라는 깨달음을 얻고 그 자리에서 거문고 곡을 작곡을 하고 연주를 했다는 그런 고사가 있습니다. 그 곡은 유란조 내지는 의란조라고 하는 거고요. 제 작품의 제목은 유란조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공자의 논어는 그때 2500년 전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그 공자의 이야기를 적은 논어라는, 제자들이 적었죠. 논어라는 책이 베스트셀러를 넘어서 스테디셀러가 되는 그런 현실입니다. 아직까지도 그 이념과 사상과 그런 것들은 공감을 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2500년 전에 연주되었던 거문고도 아직도 이렇게 젊은 연주자에 의해서 연주가 되고 있고요. 네, 그런 스토리를 화폭에 담은 유란조 이야기입니다. 난향을 그리기는 좀 난처한 점이 있어서 네, 난을 그렸습니다. 난을 그리면 저 난에서 향기가 나겠죠? <laughs> 그런 상상을 하겠죠? 네. 그래서 화폭에 춤을 추는 듯한 거문고 연주와 어울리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그려봤습니다. 그럼 난 이야기는 다음 6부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